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포터 투 엘피지 모델을 이용자 명의 리스로 진행할 때 얻을 수 있는 장점은 크게 세금 혜택 비용 절감과 운영 편의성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운용 리스와 달리 차량 등록 증상 소유주를 리스사가 아닌 이용자 사업자 명의로 등록하는 방식이므로 화물차인 포터이의 특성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유리한 구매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상세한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가세 십 퍼센트 환급 가장 큰 장점. 일반 리스나 렌트는 차량의 소유주가 장기 렌트 리스사 명의로 진행되기에 세금 계산서가 발행되지 않아 차량 가격에 포함된 부가세를 환급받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용자 명의 리스는 차량 명의가 사업자로 되어 있어 세금 계산서 발행이 가능합니다. 혜택 차량 가격의 십 퍼센트 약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상당을 부가세 신고 기간이나 조기 환급의 방법으로 빠른 환급이 가능합니다. 대상 포터이는 화물 차경차, 구 인승 이상 승합차 포함로 분류되어 매입세 공제 대상 차량이므로 이 혜택이 적용됩니다. 비용 처리와 절세 효과. 월 리스료 경비 처리. 매월 납부하는 리스료 전액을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어 소득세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보험 경력 유지. 일반 번호판 사용. 장기 렌트 어, 하, 호 번호판과 달리 이용자명의 리스는 본인이 직접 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보험 경력 지속 무사고 운전 경력이 길어 보험료가 저렴한 분들은 렌트보다 리스가 유리합니다. 리스 기간 동안의 운전 경력도 백 퍼센트 인정받아 추후 보험료 할인 혜택을 계속 누릴 수 있습니다. 일반 번호판 영업용 렌터카 번호판이 아닌 일반 승용화물 번호판이 발급되어 겉으로 보기에 리스 차량임을 알 수 없습니다. 포터 투 엘피지 모델 자체의 장점과 시너지. 이천이십사 년부터 디젤 모델이 단종되고 엘피지 이 점 오 터보 엔진으로 전면 교체되었습니다. 저렴한 유지비 경유 대비 저렴한 엘피지 가격으로 유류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요소수 불필요 디젤차와 달리 요소수를 넣을 필요가 없어 관리가 편합니다. 강력해진 출력. 과거 힘없는 엘피지가 아닌 터보 직분사 엔진 티 엘피디아이를 탑재해 기존 디젤보다 출력 마력이 더 높습니다. 요약. 누구에게 추천하나요? 사업자 등록증이 있고 부가세 환급을 챙기면서 내보험 경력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 분에게는 이용자명의 리스가 단순 할부 구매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사업자께서 포터이 차량을 구매 대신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으로 레스 비용 경비 처리까지 가능하기에 절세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